어중간한 골목 주먹대장들은 전문적인 운동선수와는 싸우지 않는다. 붙어봤자 안 될 걸 알기에. 하지만 거기서 쫄지 않고 체육관을 찾아가 노력한다면 운동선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뭐든 천천히라도 꾸준히 노력한다면 과정 속에 피는 꽃들을 볼 것이고, 늦었다고, 돈 없다고, 시간 없다고 포기하면 평생 무언가를 탓하며 살 것이다. 오늘도 도전 중인 나는 한식 조리사 수업 시간에 임금님이 드시던 김치를 만들었고, 옛날 방식대로 마당집 앞에 땅에 묻어두기로 했다. 바로 먹고 싶었지만 도파민이 부족한 우리의 삶 속에 기다림이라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우리 어린아이들도 참을성이 없지만 더욱 심한 건 요즘엔 어른들도 참을성이 없다. 그렇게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자연스럽게 흘렀고 나는 그 자리에서 일주일이라는 나이를 더 먹었다. 과연 김치는 어떻게 되었을까? 내가 밭에 김치를 묻었다 하니 누군가는 썩었을 거라 하고 누군가는 같이 먹자고 했다. 사람마다 생각이 참 다르다는 게 재밌다. 과연 김치의 맛은 어떨지 내 인생 첫 김장김치 기대가 된다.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은 김치를 담글 수 있습니까? 아니면 담글 수 없다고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까? 저는 김치는 어머니가 담그는 거라고 철석같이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김치를 담그니 불가능이라는 걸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의문이었습니다. 정말 살면서 이렇게 시원한 김치는 처음 먹어보았다. 가히 충격적으로 정말 시원했다. 찹다는 게 아니라 정말 시원한 그런 김치. 그리고 초대하지 않았지만 찾아온 달래. 이 달래로 김치의 짝꿍을 그린다. 정말 기대된다. 라면 먹방 내가 참 싫어한다. 컨텐츠가 없어서 라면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지만 오늘은 김치 먹방이다. 김치 먹방인데 라면이 함께하는 거다. 아 다르고 어 다르다. 맞다. 헛소리다.
음. 와, 아침 아홉 시에 끓여 먹는 라면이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걸까? 이거는 다 임금님이 먹던, 아니다, 임금님이 드시던 김치 덕분이다. 내가 이걸 만들었다니 믿기지가 않는다. 면이 약간 불었지만 상관없다. 나는 퍼진면 좋아한다.
진짜 베이네. 진짜 베이.
경상도에서는 짝퉁을 짝베이, 짜가베이, 진짜를 진짜베이, 진베이라고 표현한다. 이거는 진짜베이 김치에 진짜베이 라면에 진짜베이 분위기에 진짜베이 먹방이다. 아주 소리도 진짜베이다.
이게 서울 김치인가?
서울 김치, 경상도 김치 다르다. 서울 김치는 좀 시원하고 경상도 김치는 젓갈이 많이 들어가 있다. 이건 이 달래와 이 라면의 환상적인 궁합이다. 요즘에 구독자가 한 명 오르면 한 명 떠나가고 한 명 오르면 한 명 떠나가고 참 애간장이 탄다. 이 다음 먹방은 뭘로 할지 기대가 된다.